안녕하세요. 동물의 세계입니다. 야생에는 위험하고 무시무시한 동물이 수없이 많지만 그중 가장 위험한 것들은 사람으로서도 마주치면 목숨을 건지기 어려운 곰과 호랑이, 사자 같은 맹수들, 입을 크게 벌려 사람마저 통째로 삼키는 거대한 비단뱀들일 겁니다. 그런데 어떤 동물인지 이 포식자들로부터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고 심지어 고통스러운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만드는 기괴한 동물이 있습니다. 이 동물의 크고 날카로운 가시는 한 번 박히면 절대 빠지지 않으며 뽑으려 몸부림칠수록 더 깊이 파고들어 극한의 고통을 느끼게 한다는데요. 이 동물에게 피해를 입은 맹수들의 상태는 소름이 돋을 만큼 심각하며 죽지 않더라도 사람을 공격하는 식인 맹수가 되기 마련이라고 합니다. 왜일까요? 지상에 존재하는 맹수들 중 이 동물을 쉽게 제압할 수 있는 생물은 없으며 호기심이 많은 개들은 이 동물에게 다가갔다가 피해를 보는 사례가 많다고 하는데요. 이 위험한 동물의 정체는 무엇이고 왜 맹수들은 이 동물을 제압할 수 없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세상에 적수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동물은 우리말로는 산미치광이라는 무시무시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얼굴은 쥐나 토끼목의 동물들처럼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호기심을 이기지 못해 다가온 수많은 맹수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이 산미치광이의 정체는 바로 긴 가시를 방어 무기로 사용하는 호저인데요. 호저는 보통 나무 껍질이나 풀, 나무 열매 등을 먹는 야행성 초식동물로 몸길이 60cm에서 90cm에 몸무게 6kg에서 15kg 정도로 중형견 정도의 덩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호저라는 이름은 호걸 호자에 돼지 저자를 써서 사나운 돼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마도 몸에 나있는 기다란 가시가 멧돼지의 털을 닮았기에 붙여진 이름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몸에 나있는 것은 털이 아니라 다른 맹수들을 모두 두려움에 떨게 하는 무시무시한 무기인데요. 호저의 가시는 짧은 것들도 있지만 긴 것의 경우 무려 길이가 35cm에 이릅니다. 가시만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호저는 고슴도치와는 성격이 달라 사나운 성격을 보이는데 날카로운 발톱도 조심해야 하는데요. 이들은 땅을 파서 지렁이나 벌레를 잡아먹기 위해 날카로운 발톱을 가지고 있으며 설치류 동물답게 앞니 또한 조심해야 합니다. 호저는 고슴도치보다 덩치가 훨씬 큰 만큼 사람이 호저에게 다리를 물렸는데 하필 이곳이 동맥 부분이라면 과다출혈로 인해 세상을 떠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방어용으로만 쓰이는 짧은 가시를 가진 고슴도치와는 달리 크고 기다란 가시를 가지고 있는데 무서운 점은 다른 동물의 몸에 이 가시가 꽂히면 호저의 몸에서 빠져버린다는 것입니다. 이 가시는 사람의 손톱이나 머리카락 성분과 같은 케라틴 성분인데요. 얼마나 위험한가 하면 사람의 손등으로 살짝 닿기만 해도 수십 개의 가시가 꽂혀버릴 정도입니다. 호저의 가시에는 미늘 같은 돌기가 나있기에 사람처럼 정밀하게 움직일 수 있는 손이 없다면 뽑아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설프게 뽑으려고 했다간 오히려 더 안으로 파고들어 위험해지는 데다 심할 경우 패혈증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발생해 목숨을 위태롭게 할 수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호저의 가시에 찔린 호랑이가 민가를 습격하는 일이 발생하고는 하는데요. 그 이유는 호랑이가 호저의 가시에 부상을 입고 다른 짐승들을 사냥할 수 없게 되었기에 가장 사냥하기 쉬운 인간을 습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어떻게 해도 몸에 박힌 호저의 가시를 스스로 제거할 방법이 없기에 결국 시간이 지나면 사망 혹은 극도로 쇠약해진 상태에 놓이게 된다는데요. 호랑이는 가시를 빼내려고 몸을 열심히 나무나 바위, 땅에 비비곤 하는데 안타깝게도 이러면 호랑이의 몸에 박힌 호저의 가시가 부러지면서 박힌 부분이 몸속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에 내부에 더 큰 상처를 입게 되고 움직임조차 부자연스러워지는 것인데요. 실제로 사람을 잡아먹었다는 이유로 사살된 식인 호랑이들을 해부해보면 겉으로 보기엔 아무 이상이 없지만 몸 안에 수십 개에 달하는 호저의 가시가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한번 찔리면 방법이 없으니 호랑이 쪽에서도 있는 대로 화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오죽하면 호저의 가시를 빼낼 방법이 없자 자신에게 남은 것은 죽음밖에 없다는 걸 알았는지 어떤 호랑이들은 어차피 죽을 거 혼자서는 가지 않겠다, 네 놈도 나와 같이 저승으로 가자 하며 호저와 함께 동기어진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호저를 공격했다가 죽는 것은 호랑이만이 아닙니다. 2015년 6월 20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비단뱀 한 마리가 호저를 삼키고는 사망한 상태로 발견되었는데요. 비단뱀도 바보가 아닌 이상 호저를 함부로 삼키면 안 된다는 사실은 알았을 텐데요. 호랑이뿐만 아니라 이 비단뱀도 아마 극심한 굶주림을 참지 못해 호저를 공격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프리카의 사자들도 호저를 사냥하려다 고난을 겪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1960년 이후부터의 연구 문헌과 언론 매체에서 보도된 바를 조사한 것에 의하면 호저로 인해 다치거나 죽은 사자의 사례를 50여 건 정도 찾을 수 있는데요. 호저를 공격하려 하면 호저는 몸의 뒷부분에 있는 가시를 곧추세워 사자를 위협합니다. 호저를 공격하려다 다치는 사자들 중 많은 경우 피해자는 숫사자들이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먹이를 구하기 힘든 건기에 이 같은 현상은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경험이 없는 젊은 숫사자들의 경우 호저에게 당하는 경우가 더 많은데 이들은 보통 무리 생활을 하지 않는 외톨이이기에 더욱 위험하다고 합니다. 호저의 가시에 찔린 숫사자들은 호랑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을 공격하는 습성을 보였는데요. 1965년 사람을 해하다가 붙잡혀 박제된 두 마리의 숫사자를 단층 촬영했더니 한 마리는 코에 23cm나 되는 길이의 가시가 있었다고 합니다. 다른 한 마리는 부러진 송곳니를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에도 3cm 길이의 부러진 호저 가시가 있어 사자에게 고통을 주고 있었다고 합니다. 두 마리의 사자는 모두 뼈에 감염된 흔적이 있었고 냄새도 맡지 못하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두 사자는 다른 동물들을 사냥할 수 없었고 그나마 노리기 쉬운 먹잇감인 사람을 공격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을 보면 야생에서 살아남는 것과 먹잇감을 사냥한다는 것이 얼마나 가혹하고 힘든 일인지 짐작하게 합니다. 호저의 가시를 단숨에 뽑으려다간 오히려 더 큰 상처를 입게 되기에 절대 이렇게 뽑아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요. 호저의 가시를 뽑으려면 먼저 가시의 뒤쪽 끝부분을 약간 잘라내서 가시 내부의 압력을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 펜치와 같은 도구를 사용해 가시를 잡고 살살 들린 다음 조심스럽게 뽑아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지 않을 경우 호저의 가시는 계속 안으로 파고드는 특성이 있으며 가시의 끝부분이 부러져서 안에 박힐 경우 패혈증과 같은 감염증으로 발전해 찔린 동물의 목숨을 위험하게 하는데요. 어떤 동물이든 호저의 가시에 한번 찔렸다가 정신이 안드로메다를 갔다 온 짐승은 평생 동안 다시는 호저를 건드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언제나 야생에서는 예외라는 것이 존재하듯 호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맹수들도 언제까지나 호저에게 당하고 사는 것만은 아니며 경험 많은 몇몇 개체가 호저를 공략하는 방법을 찾아냈다고 하는데요. 온몸을 둘러싼 호저는 천하에 무서울 것이 없어 보이지만 이들에게도 약점은 있습니다. 호저의 가시는 보통 이들의 머리가 아닌 어깨죽지부터 돋아나 있어서 아무리 가시를 곤두세운다고 해도 머리 부분에 방어할 수 없는 사각지대가 생겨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호저들은 항상 적을 등지고 방어하는 전략을 취할 수밖에 없는데요. 만약 이들의 가시를 피해 머리를 공격할 수 있다면 상황은 달라지고 호저의 치명적인 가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애물단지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호저 또한 가만히 앉아서 당할 리가 없으니 천적이 움직이면 그에 맞춰 머리를 숨기려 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호저의 머리만 노리면 된다 하고 달려들었다가는 얼굴이 온통 호저 가시로 뒤덮여 고통스럽게 쓰러져가는 처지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날렵하게 움직이는 경험 많은 표범들 중에는 호저의 약점을 노려 사냥에 성공하는 개체들이 관찰되고 있으며 이들은 호저의 머리만을 집중 공격하는 식으로 공략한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크루거 국립공원 도로에서 표범이 호저를 사냥하는 장면이 촬영되기도 했으며 사자가 호저의 가시를 피하고 제압하는 장면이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자와 같은 큰 맹수들이 호저를 먹잇감으로 두는 현상이 결코 좋은 것은 아닌데요. 사자들이 호저에게 희생당한 사례를 연구한 미국 루스벨트 대학의 줄리언 커비스피터 한스 교수는 1960년대부터 사자의 행동을 연구해오면서 사자가 영양이나 얼룩말, 들소와 같은 발굽 달린 큰 먹잇감을 선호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자가 호저와 같이 먹이로서는 양도 너무 작고 질도 떨어지는 대상을 공격한다는 것은 이미 이 지역의 사자들에게 있어 먹이 공급에 차질이 있다는 것을 말해준다고 합니다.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사자가 크기도 다른 작은 호저를 노릴 일이 없지만 갈수록 사자들의 먹잇감이 점점 줄어들자 어쩔 수 없이 위험을 무릅쓰고 호저를 사냥하게 된 것이라는 말인데요. 호저에게 공격받아 사냥할 수 없게 된 사자나 호랑이들은 결국 사람을 먹이로 노리고 공격하게 되는 만큼 사람으로 인해 생긴 이상현상은 결국 사람에게 돌아와 또 다른 피해를 준다는 것을 깨닫게 하네요. 동물의 세계였습니다.